경북교육청은 지난 십오일부터 십육일까지 양일간 경상북도교육청 발명체험센터에서 교육청 주도로는 전국 최초로 제일 회 경상북도교육청 발명축제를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축제는 발명의 기초교육에서부터 특허까지 나아가는 길을 이끈다는 뜻의 ‘발명길 특허로'라는 슬로건 아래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발명에 특화된 경북의 첫 축제입니다. 특히 지식재산권 코스를 체험한 학생들은 발명길 특허로 부스에서 변리사, 명세사, 특허 디자이너와 만남을 통해 모의 디자인 특허 출원증을 발급받아 색다른 경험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현장 참여형 행사로 열린 토너먼트식 미니 사구대회는 학생들의 반짝이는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미니 사구와 생동감 넘치는 레이싱 경기로 축제의 열기를 높였으며, 즉석 이벤트로 열린 발명 둥지 캐릭터와 함께 춤추고 영상을 찍는 행사는 축제의 열기를 잠시 웃음으로 식혀주기도 했습니다. 임종식 교육감은 이번 축제를 통해 발명이란 우리 생활 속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는 친숙한 것임을 알려주고 싶었다며 축제에 찾아와 놀고 체험하고 발명하는 시간을 가진 모든 학생들이 미래 발명가로 성장하기를 기대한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은결이었습니다.